준비할게.
예.
페이스타임 영상.
오!
잠시 후에 볼게요.
네 입술 언제나 부들부들해. 또 네 눈빛은 언제나 이글이글해.
한 셀리?
아, 아 하나만 해, 진짜.
아, 존나 빡쳐, 씨. 아, 몰라. 밥 먹자. 나 배고파.
빨리 정해.
잠시 후에 볼게요.
전 냉라면 먹을래요. 음.
맛있지?
네.
잠시 후에 볼게요.
너 뭐, 마카롱 뭐 먹을게요?
나 블루베리 이거 맛있어.
탱크 없어. 그럼 블루베리 하나랑 난 녹차.
아하. Let's go. 주문해. 만져보자.
야.
<laughs> 여기 너무 이쁘니까 셀카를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, 깜짝아.
잠깐만. 마음에 안 들어.
무슨 디저트 값이 밥값, 밥값이 나왔어요.
괜찮아. 너랑 있으면 모든 시간들이 다 행복이야.
이거 뭐예요?
먹어봐. 아, 녹차 내 거잖아.
항상 손 찍어.
잠시 후에 볼게요.
미쳤네, 이게 미쳤나. <laughs> 일만 하나 더 먹고 가. 알겠어요.
내가 말했지.
가져가지 하면서.
손잡아도 돼요?
안 돼요. 안 돼요.
안아도 돼? 난 쌩깔래.
안 돼요. <laughs>
<laughs>
야, 얘들아, 얘들아.
아, 하지마.
왜?
부끄러워.
Let's go.
안녕, 너 이름이 뭐야? <laughs> 응? 너 이름이 뭐야? 안녕. 아따, 막 강아지 부잘거나 해. <laughs> 귀엽다. 강아지 우리 보는 시점.
어떻게 네 것만 충전하냐? 자르면 안 돼. 여러분, 제 인스타 닉네임.
자, 오늘 이렇게 원진이랑 재미없는 브이로그를 찍었고요.
아, 재미없는 브이로그 하지 마.
오늘 원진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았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나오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
알겠냐고.
알겠다고요.
좋아요와 좋아요와 한 번씩 눌러줘. 해주면 안 돼? 좋아요와 잡아.
알았어, 알았어.
좋아요와 한 번씩.
구독 눌러주세요.
진짜 그 페로몬 광고 보는 거야.